티비에스 캠페인.
나는 누구? 여긴 어디?
여긴 보행자 우선도로예요.
보행자 우선도로가 뭐죠?
운전하다 보면 차도와 보도가 분리되지 않은 길을 지날 때가 있죠? 아니 왜 좁은 골목길이나 상가지역, 주택가, 통학로 이런 것 말이에요.
아, 알죠, 알죠. 그런 곳에선 속도도 줄이고 얼마나 신경 써서 운전하는데요.
음, 정말 신경 쓴 거 맞아요? 속도는 시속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운행하고 보행자가 길을 건널 땐 무조건 멈추셨어요?
제가 먼저 빨리 지나가면 안 되는 거였어요?
당연하죠. 보행자 우선도로 같이 좁은 길에서는 사람이 다 건너고 난 뒤에 천천히 출발해야 해요. 그것만 지켜도 교통사고 사망자의 사십 퍼센트나 된다는 보행 중 사고를 막을 수 있다고요.
그렇구나. 잊지 않고 우선 멈춤, 자나깨나 서행운전 꼭 지킬게요. 지금까지 티비에스 캠페인이었습니다.
티비에스 기상정보입니다.
오늘과 내일 갑자기 지나가는 소나기 미리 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오늘은 낮부터 저녁 사이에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, 충청권, 전라권에 소나기가 내리겠고 내일 오후에는 서울과 경기 북부, 강원 영서, 중북부에 소나기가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경기 동부의 오늘 예상 강수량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고요. 소나기가 내리지 않는 동안은 어제만큼 기온이 올라 덥겠습니다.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이 삼십일 도, 김포와 시흥은 이십구 도로 예상됩니다. 반면 강원 영동지방과 경북 동해안지방은 동풍의 영향으로 낮 기온이 이십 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. 동해안 지역은 저온으로 인한 농작물 피해가 없도록 대비하시고요. 건강관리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지금 서울 기온 이십오 점 칠 도입니다. 티비에스 기상정보였습니다.
에프엠 구십오 점 일 메가헤르츠 시민의 방송 티비에스에서 열 시를 알려드립니다.